과거엔 모든 걸 다 잘해야 한다고 가르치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한마디로 다 만능이 되기를 원했다는 거죠. 그래서 다들 만능이 되기 위해 노력했지만 실제로는 만능이 될 수 없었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기 때문이죠. 이거는 누구보다도 잘하지만 저거는 평균보다도 못하는 일도 있다는 겁니다. 다 잘해야 한다는 건 스트레스가 됐고 그러다 보니 엇나가는 경우도 생겼죠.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한 사람이 모든 재능을 다 가지고 있을 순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옛날에는 학원을 다녀도 여러 가지 학원을 다니는 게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피아노, 미술, 태권도, 서예, 웅변, 심지어 태권도를 다니는데도 검도도 다니고 뭐 합기도도 다니고 뭐 다양하게 다녔다는 거예요. 이게 성격에 맞는 친구들은 참 다행인데 안 맞는 친구들은 이걸 하나하나 다 다니는 게 고역이죠. 내가 돈을 내고 스트레스를 받으러 다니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오늘날은 완전히 좀 달라졌죠. 모든 걸 다 잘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재밌어 하는 걸 즐기라고 하고 잘하는 걸 잘하라고 하죠. 만능이 되라고 하지 않고요. 한 분야의 최고가 되라고 합니다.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특별한 사람이 되라고 가르치죠. 다른 거는 다 못해도 좋으니까 야, 다 못해도 좋아. 아니, 네가 잘하는 거 이거 하나만 진짜 잘해봐 라고 하죠. 누구나 자신만의 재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재능에 집중해서 그 재능을 키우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여러 학원을 다니는 것보다는 한 가지 학원을 꾸준히 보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만 잘하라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하나를 딱 정해서 평생 그것만 가르치는 경우도 참 많이 생겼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죠. 근데 사실 또 모릅니다. 이건 지금 생각일 뿐이죠. 지금은 이게 맞다고 생각하겠는데 혹시 또 이십, 삼십 년, 삼, 사십 년이 지난 후에는 또 지금의 평가가 달라질 수 있겠죠.
어쨌든 지금은 잘하는 걸 잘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오해하지 말 건 그렇다고 해서 늘 재밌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평소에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것이라고 해도 그것을 내가 직업으로 삼는 순간 달라진다는 겁니다. 축구가 취미인 사람은요, 축구를 할 때마다 힐링이 되겠죠. 그래서 축구가 취미인 사람은 매 주말마다 축구하러, 새벽같이 축구하러 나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축구가 직업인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축구가 취미인 사람이 잘하겠습니까? 축구가 직업인 사람이 잘하겠습니까? 아니, 얼마나 잘하고 얼마나 축구를 좋아하면 축구 선수가 됐겠어요. 하지만 그렇게 잘하고 그렇게 좋아해도 직업으로 삼는 순간 그 일은 나에게 고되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오늘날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라는 말이, 즐기면서 하라는 말이 이게 지나치게 강조되다 보니까 마치 즐겁지 않으면 자신에게 맞지 않는 옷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공부를 하면서도 그러죠. 수학을 풀다가 뭐 앞에 기본 문제까지는 괜찮은데 연습 문제로 넘어가서 일 번을 푸는 순간, 아, 역시 수학은 나랑은 맞지 않는 것 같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닌 것 같아. 일 번부터 그렇게 생각하죠. 그러나 자신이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선 무엇이든 고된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정리하면 굳이 내가 너무 못하는 것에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좋아하는 것을 즐기고 잘하는 것을 더 잘하는 것이 보다 행복한 삶이 될 수 있겠죠. 물론 잘하는 것을 더 잘하는 것이 결코 늘 즐겁고 재밌지만은 않다는 걸 안다는 전제하에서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요, 이와는 전혀 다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뭔가요? 골고루 지켜야 합니다. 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지금 잘하고 있는 것만이 아니라 지금 잘하고 있지 못하는 것도 지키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신앙에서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만 하는 건 옳지 못한 일이라는 거죠. 신앙에서는 골고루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핵심은요, 인간의 노력으로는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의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다고 믿었던 한 청년이 예수님을 만나 말씀을 들은 뒤에 아, 그것이 아니라는 걸 알고 실망하고 돌아가는 장면에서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얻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 주제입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구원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을 선물이라고 부르는 것이고, 그래서 구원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요, 방향성입니다. 내가 영생에 대한 강한 열망, 아주 너무나 강한, 누구, 누구보다 뛰어난 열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물론 그것도 좋은 일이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생을 얻는 바른 방법을 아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뛰어난 열망, 엄청난 열망보다는 방향성을 바로 잡는 것이 구원에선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만약 청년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줬다면 그는 구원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구원이란 인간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라는 것이기 때문이죠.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한 것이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 말씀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년이 이걸 조금 더 지킨다고 해서 저걸 조금 더 지킨다고 해서 구원을 얻을 수는 없죠. 게다가 저는 모든 계명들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청년의 말은요, 사실 사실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당장 우리 눈에 보이는 행위는 지켰을지 몰라도 그 계명들이 말하고 있는 근본 원리, 즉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이 계명은 지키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 그가 이를 지키고 있었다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라는 말씀에 근심할 필요도 돌아갈 필요도 전혀 없었겠죠. 저는 지금 그 청년이 악한 사람이었다, 그 청년은 진짜 악하고 모자라고 진짜 너무 기준이 낮은 사람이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누구나 그렇다는 겁니다. 사실 이 청년은요, 굉장히 모범적인 청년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부족하다는 거죠. 그러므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결론도 이것이죠. 오늘 뭐라고 하시나요? 마지막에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이것이 성도의 목표이자 숙제라는 겁니다. 이에 대해선 이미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구원의 아닌 삶의 관점에서 한번 보자는 겁니다. 주님과 동행하고 이미 주님을 본받고 있고 의지하고 있는 우리가 그 주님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는 거죠.
구원을 얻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이게 아니라 이미 구원을 얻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이 관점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 좋아하는 음식만 먹으면 되겠습니까? 좋아하는 음식만 먹으면 건강할 수 있나요? 과자와 탄산음료 혹은 라면을 좋아한다고 평생 그것만 먹을 수는 없다는 거죠. 과자, 탄산음료, 라면과 같은 것들이 나쁜 음식이니까 먹지 말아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과자도 먹을 수 있고 탄산도 뭐 다른 것도 얼마든지 라면도 먹을 수 있죠. 솔직히 피자나 치킨을 딱 시켜놓고 그걸 물이랑 같이 먹기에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 교회에서도 수련회든 뭐 성탄절 행사든 뭐 할 때 피자, 치킨 이렇게 시켜놓고 그거는 물이랑 먹는다. 아, 좀 김이 빠집니다, 맛이요. 그러나 그것만 먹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골고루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버섯이 몸에 좋다고 해서요, 죽을 때까지 진짜 평생 버섯 하나만 먹는다? 그것도 안 된다는 거죠. 김치도 먹고 생선도 먹고 나물도 먹고 고기도 먹어야 균형 있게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건강해지기 위해서는요, 음식의 종류도 음식의 색깔도 골고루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릴 때는 어떻습니까? 나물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나물을 먹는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죠. 그걸 왜 먹는 거야? 맛있는 음식이 얼마나 많은데 굳이 그걸 먹느냐는 겁니다. 마치 나물이나 이런 시금치 이런 것들도 못 먹을 취급을 합니다. 저희 아이들도 나물을 하나 먹으라고 밥에 얹어주면 인상을 쓰면서요, 밥그릇을 치워요. 뭐 이상한 못 먹는 걸 독약을 준 것처럼요. 하지만 골고루 먹는 사람은요, 이 나물이 때로는 햄버거보다 더 맛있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단지 나이가 들어서 그럴까요? 물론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 어제 교회를 청소하면서도 몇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아, 나이가 드니까 취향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요. 물론 나이가 들어서 나물이나 이런 것들을 더 좋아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 좀 더 자연적인 것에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나 단지 나이가 들어서 맛이 없던 나물이 맛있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나물의 맛은 늘 그대로죠.
나물이란 반찬의 진짜 매력을 알게 된 것입니다. 치킨이 맛없다는 게 아니고요. 치킨도 맛있지만 나물도 그에 못지않게 맛있다는 거예요. 오해하면 안 됩니다. 나물만 먹자는 게 아니고요. 치킨도 먹고 나물도 먹고 골고루 먹어야 건강하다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오늘 잘하는 것만 잘하지 말고 못하고 있는 것을 지키려 노력하라고 하십니다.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는 것도 좋지만 도둑질하지 않고 거짓 증언하지 않는 것도 좋지만 부모를 공경하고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도 다 좋다고 하시죠. 하지만 그걸로 끝나지 말고 자신의 소유로 이웃을 돕고 섬기는 것도 하라는 겁니다. 전자를 지키지 말고 후자만 지키라는 것이 아니라요. 전자도 지키고 후자도 지키라는 거예요. 골고루 먹어야 우리 몸이 건강해지는 것처럼 골고루 지켜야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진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면 왜 굳이 그렇게 해야 하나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한 대답이 뭘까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골고루 지키라고 하셨기에 우리는 골고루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의 뜻이고요. 그것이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나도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할 건 다 만능이 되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골고루 지키라고 하면 모든 분야에서 다 세계 신기록쯤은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일 등, 저것도 일 등, 다 일 등을 하라. 이 말로 오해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요. 자신의 상황에 맞게 노력해서 지키라는 겁니다. 좀 쉽게 비유하자면요. 국어도 일 등, 수학도 일 등, 영어도 일 등, 과학과 사회도 일 등 하라는 게 아니라요. 국어도 수학도 영어도 사회도 과학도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일 등 성적표를 원하는 게 아니라요. 최선을 다하길 원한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자신의 소유로 이웃을 돕고 섬기라고 하셨는데요. 당장 내가 밥을 오늘 점심을 저녁을 사 먹을 돈도 없는 모자란데 그 돈마저도 그 모자란 돈마저도 다 이웃에게 다 갖다 줘라 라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나의 형편에 맞게, 나의 상황에 맞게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하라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하라는 거예요.
레위기를 보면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요, 그리고 형편에 따라서요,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양과 종류, 종류와 양이 달라요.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요. 또한 예수님은요, 과부가 드린, 과부가 헌금한 두 렙돈, 이 객관적으로 보면 사실은 진짜 보잘것없는 헌금이거든요. 오늘날로 따지면 잘해야, 잘 쳐줘야 이백 원, 천 원 하는 돈이에요. 성인이요. 근데 그 헌금을 가장 크다고 하셨죠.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하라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하라는 거죠. 평가는 주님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랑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다른 사람이 십만 원씩 헌금하는데 나는 만 원만 헌금한다. 보잘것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 다른 사람이 만 원씩 헌금하는데 나는 십만 원을 헌금한다. 자랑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엄청난 의술과 인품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병을 치료했던 한 명의가 노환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유품을 정리하다가요, 무병장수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제목으로 완전히 봉인된 책 한 권이 발견됐어요. 그는 가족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그 책에 쏠리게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엄청난 실력의 의사가 마지막으로 남긴 의학의 결정체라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책은 경매에 올라갔고요. 어마어마한 부자가 거금을 지불하고 그 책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책을 낙찰을 받은 부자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혼자 조용한 곳에서 봉인된 책을 조심스럽게 뜯었죠. 그런데 첫 장, 두 장 계속 넘기는데 온통 백지뿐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단 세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머리는 차게 하고 발은 따뜻하게 하라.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말고 항상 마음을 편안하게 해라. 그러면 모든 의사를 비웃게 될 것이다.
낙찰받은 부자는 물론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다 실망했을지도 모릅니다. 뭔가 특별한 비결을 기대했는데, 뭔가 나만의 명약, 특별한 방법을 기대했는데 너무나 기본적인 이야기니까요. 아니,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머리는 찬 게 좋고요. 손과 발은요, 늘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게 당연히 좋죠. 하지만 사람들은요, 가장 기본적이고 상식적인 일을 꾸준히 지키는 걸 너무 어려워합니다. 병원에 진료를 받으러 가거나 건강검진을 하고 나면 의사가 뭐라고 하나요? 아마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술을 줄이시고요, 흡연을 하지 마십시오. 매일 규칙적으로 식사하시고 음식을 골고루 드십시오. 절대 과식하지 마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이게 너무 당연한 말이라서요. 이게 진짜 의사가 맞는지, 이게 내가 오늘 돈을 주고 돈을 내고 나오는 게 맞는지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전 국민이 다 알아요, 이거를요. 의사들이 짰는지 전, 전국의 의사가 공통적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 당연한 말이 건강의 비결이고요, 무병장수의 원칙이라는 겁니다. 문제는 모두가 잘 알고 있지만 지키지 못하는, 정확히는 지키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수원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진리는 의외로 굉장히 간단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아요. 다만 지키는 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죠. 지키기 어려워서가 아니라요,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지키지 않아도, 또 그동안 지키지 않았어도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이고 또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킬 때 달라집니다. 물론 당장은 어떤 변화가 내 눈에 보이지 않을지도 몰라요. 근데 원래요, 건강할 때는 잘 모릅니다. 건강할 때는요, 자신이 얼마나 건강한지, 내가 가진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병원을 좀 가보라 그래도 잘 안 가고요. 좀 아파도 약을 먹으라 그래도 잘 약을 안 먹습니다. 그리고 나서 건강을 잃고 나서야 건강의 중요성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잃고 나면 회복하기가 참 힘들거든요. 한번 잃어버리면요.
근데 신앙생활도 비슷해요. 교회도 비슷하고요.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있을 때는요, 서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결석도 쉽게 합니다. 뭐 좀 참석하라는데 참석도 잘 안 합니다. 참석하라는 그 말이 잔소리처럼 느껴지고 스트레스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소중한 걸 몰라요, 같이 있을 때는. 잃고 나서 깨닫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잃고 나면 회복하기 힘들어요. 그러므로 육체의 건강을 위해 골고루 드시고 영의 건강을 위해 골고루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건강한 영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흔아홉 마리의 양이 될 수 있어요. 그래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본문에서 핵심을 단 하나라, 한, 단 하나만 꼽으라면 구원은 인간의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얻을 수 있다. 이것 한 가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있는 것 자체가 은혜고 이 믿음이 그 무엇보다 소중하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다만 이 소중한 믿음으로 이미 구원을 얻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미 구원을 얻은 우리가요. 내가 잘하고 있는 것만 하는 건 별 소용이 없다는 거죠. 내가 잘하지 못하고 있는 것에 시선을 돌려야 한다는 겁니다. 잘하고 있는 것은 계속 잘하고요. 잘하고 있지 못한 것은 잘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일 등 하려는 것이 아니라요. 노력하라는 겁니다. 만약 내가 시간이 많아서 하나님께 시간을 잘 드리고요. 물질이 많아서요. 하나님께 물질을 잘 드리는, 물질만 드리는 삶을 살고 있다면요. 냉정하게 말하면 그런 삶은 결국 내가 다 쓰고 남은 것만 하나님께 드리는 삶, 찌꺼기만 하나님께 드리는 삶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그게 과연 누구를 위한 삶일까요? 누구를 기쁘게 할 수 있고 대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내게 생길 손해는 언제나 최소한으로 늘 최대한 손해가 없게 하고, 내게 생길 은혜는 언제나 최대한으로 심지어 남보다도 더 많아야 된다라고만 생각하면 오산이라는 겁니다. 잘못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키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잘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요. 내가 그걸 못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매력을 몰라서 안 하는 것이라는 거죠. 예배든 섬김이든 정직이든 헌금이든 성실이든 봉사와 섬김이든 무엇이든 진짜 매력을 알아야 합니다. 그때 내가 어느 한쪽에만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골고루 지킬 수 있어요.
섬김을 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은요, 섬겨야 해요. 아, 섬김은 저 사람이 잘하더라. 그 사람보다 잘하라고 말은 안 해요. 절대요. 근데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섬김을 노력해야 합니다. 헌금을 안 지키고 있는 사람은요, 헌금을 지켜야 합니다. 아, 돈은 저 사람이 잘 벌지. 저 사람보다 더 헌금하라고 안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헌금을 하는 겁니다. 성실하지 못한 사람은요, 야, 성실은 저 사람이 성실하지가 아니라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성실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이들이요, 시금치나 버섯을요, 못 먹는 것이 아니라요, 안 먹는 것이죠. 먹으면 죽습니까? 먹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나요? 못 먹는 게 아니라 안 먹는 겁니다. 시금치든 버섯이든 그 각각의 음식에 담긴 참 매력을 안다면 그때 골고루 먹을 수 있게 되죠. 왜 골고루 먹습니까? 그게 더 건강하다는 걸 알기 때문이고 사실은 그게 더 맛있다는 걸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랑 이 부대찌개를 먹든 뭘 먹든요, 햄만 먹어요. 부대찌개를 먹으면요, 햄만 골라 먹죠. 김치만 골라 먹습니다. 혹시나 그 안에 양배추가 묻어 있으면요, 탁탁탁 털죠. 근데 우리는 알아요. 닭갈비를 먹든 뭘 먹든 사실은 야채랑 같이 먹는 게 더 맛있다는 걸요. 물론 그 와중에도 더 좋아하는 반찬이 있겠죠. 그러면 그 음식을 다른 음식보다 더 자주 먹으면 되는 거예요. 다른 음식을 안 먹는 게 아니라요. 내가 잘하는 게 있으면 그건 더 잘하면 되는 거고요. 그걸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말씀에 진짜 매력을 아시길 소망합니다. 모든 말씀에 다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매력을 알고 지켜서 영이 건강한 우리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요, 결국 하나님 나라엔 누군가의 섬김과 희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혹시 지금까지는 다른 사람의 섬김과 희생으로 여기까지 왔을 수도 있겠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나에게도 나만의 섬김과 희생이 요구되는 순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은 지금 현재도 이미 요구되고 있고요. 그때 이 부자 청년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결국 실망하며 예수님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꼭 재물이 아니라도요, 다른 그 무엇으로든 결국 이 청년처럼 예수님을 떠나는 선택, 실망하고 고민하다가 예수님을 떠나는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예수님을 떠난 그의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예수님을 위해 목숨까지도 드리는 사람만이, 언제나 예수님의 말씀을 골고루 지키는 사람만이 결국 가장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걸 확실히 알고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골고루 지키십시오. 그때 믿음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무병장수만이 아니라 골고루 지킴으로 무병 영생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